안녕하세요. 저는요, 비트박스를 아주 좋아하는, 비트박스도 아주 못, <laughs> 비트박스 좋아하고 비트박스도 아주 못하는 우율선입니다. 오늘은 제가 처음 영상을 찍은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 보기만 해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그런데 좋아요와 구독을 터치터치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자, 오늘은 먼저 제가 소개하는 영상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웃긴 섭이는 못 말려 님의 영상을 볼게요. 먼저 되게 웃긴 거 있어요. 앞에 나왔던데요. 네, 바로 이겁니다. 풍선 안에 들어가요.
알바할 시간에 스펙이나 쌓아.
돈 광고가 이래요. <laughs> 따단. 섭이는 못 말려요.
안녕하세요, 조섭이에요. 네, 오늘은 제가 일본 예능 프로그램에 풍선 안에 사람이 들어가는 그 영상을 보고 너무 재밌어 보여서 저도 한번 따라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풍선을 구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조섭이에요. <laughs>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아이고, 죄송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죠?
바로 이 풍선인데요. 네, 이게 무슨 11만 원이나요?
이거 11만 원이나.
일단 한번 갖고 놀아볼게요.
이거 마지막엔 찢어져요. <laughs> 입으로는 절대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입으로는. 짜잔! 그럴 줄 알고 전기 에어펌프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풍선 터질 것 같아. 일반 풍선, 작은 풍선이 이럴 거면
너무너무 기간토 필수!
루비를 따라하고 있어요. 일본 말로 루비예요.
안녕, 난 이키야.
<laughs> 왜 이키를 따라함? <laughs> 풍선 처음
머리가 너무 커.
머리가 너무 무거워.
진짜,
머리에 든 게 너무 많아서 무거워.
진짜 웃겨요. <laughs> 지랄도 풍. <laughs> 아, 피 안 통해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제가 이 풍선
저 해본 적 있어요. 근데 제가 살 때는 딱 10,000원이던데요.
머리가 너무 무거워. 머리에 든 게 너무 많아서 무거워.
왜 이렇게 비싸죠, 여기는? <laughs> 피 안 통해서 이런.
여러분, 이제 제가 이 풍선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없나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뭔데 진지야. <laughs>
2차 도전.
이채도 마지막에 찢어져. 진짜. 친구.
찢어졌어. 피다, 피! 아, 내 11만원! 아!
세상에 제일 불행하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게, 아, 내 11만. 아, 이게 뭐냐고!
12만 원이나 치킨 녀석.
아, 내 돈. 아, 내 11만 원.
더 웃긴 거 보여줄게요. 이건 제 동생이 보는 겁니다. 내가 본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요, 스타킹.
여러분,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뭘 받았는지 아세요? 이걸 받았어요. 전 남잔데 이걸 왜 선물해줬을까요? 뭐 여튼 선물을 받았으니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클삭슬이었어요. 네. 영클삭슬.
안에 보시면
영클삭슬이.
원래 이렇게 스타킹이 많은가요?
참.
아, 앵클 삭스네요.
아, 영클삭슬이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앵클삭슬. 야.
총 10개가 들어있네요.
간호사, 수술 준비해. 우리 할피 같다. 꽉꽉, 꽉꽉꽉.
우리 할게.
안녕, 난 백조라고 해. 꽉꽉. 아.
아씨.
안녕, 난 구피라고 해.
<laughs> 개좀.
안녕하세요, 방시혁입니다. 내 랩은 기선을 제압하지.
완전 웃기죠?
난 스타킹을 찌는 패티시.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귀신.
여러분, 구멍난 스타킹 버리시지 마시고 저처럼 패션에 이용을 하세요. 예쁜 머리띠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있어요.
여성분들 중에 가슴이 너무 작아서 사이즈가 맞는 게 없으시다고요?
아, 진짜 이거 변태.
그래서 제가 개발했습니다. 짜잔! 찌찌 가리개.
아이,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뭔 소리 꼬리표.
아!
<laughs> 아, 진짜 불행해.
아니, 이딴 거 왜 선물해가지고, 씨.
네. 자, 영상을 다 버려드렸어요. 자, 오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룰룰리, 룰룰리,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보는 것만 해도 감사합니다. 울룰리, 울룰리, 놀리는 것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